할렐루야. 오늘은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 매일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십오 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은 바벨론 사람과 갈대아 모든 무리 북옷과 소아와 고아 사람과 또 그와 함께한 모든 앗수르 사람 곧 준수한 청년이며 다 고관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요 다 말 타는 자들이라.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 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 와서 너를 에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즉 그들이 그들의 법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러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내가 미워하는 자와 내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네게 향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두어서 네 음행에 벗은 몸 곧 네 음란하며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네가 이같이 당할 것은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에스겔서 이십삼 장의 말씀은 음행하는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와 또 남유다 예루살렘을 오홀리와 오홀리바라는 두 자매로 비유한 말씀이죠. 어제의 말씀은 사마리아 비유된 오홀라에 대한 심판이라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예루살렘으로 비유되는 오홀리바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음란한 두 자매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저질렀던 죄악의 모습을 낱낱이 드러내시고 또 엄위하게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오홀리와 오홀리바가 심판받는 장면을 보면 공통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그들이 사랑했던 것으로부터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상과 연애하다가 우상한테 망한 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홀리로 비유되었던 북이스라엘 사마리아는 앗수르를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강대국 앗수르를 사랑하고 앗수르를 따르고 의지했던 것이죠. 그런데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의해서 멸망을 당했다는 거예요. 앗수르를 사랑하고 앗수르를 의지했는데 앗수르에 의해서 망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홀리바로 비유되는 남유다 예루살렘은 누구한테 망할까요? 바로 바벨론한테 망합니다. 남유다 역시 하나님보다 바벨론을 더 의지하고 따랐고 사랑했어요. 그런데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처음에 남유다 예루살렘은 바벨론이 너무 강해 보이니까 바벨론과 손잡으면, 바벨론을 의지하면 든든할 것 같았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다른 것을 사랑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내가 사랑했던 그 대상으로부터 멸망을 당한다는 거예요. 내가 사랑했던 그것이 결국 나를 치는 도구가 되어버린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은 오홀리바, 곧 예루살렘이 사랑했던 바벨론으로부터 심판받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여러분, 여기서 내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이 누구일까요? 이십삼 절에 잘 나타나 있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바벨론 사람과 갈대아 모든 무리, 브곳과 소와 고아 사람과 또 그와 함께한 모든 앗수르 사람, 곧 준수한 청년이며 다 고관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요 다 말타는 자들이라. 바벨론의 사람들과 갈대아 모든 무리, 준수한 청년들, 귀족들, 고관들, 유명한 사람들, 말 잘 타는 사람들. 이들은 오홀리바가 그토록 사랑하고 의지하고 부러워했던 대상자들이에요. 여러분, 얼핏 봐도 굉장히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멋있고 강하고 돈 있고 권력 있고 유명한 자들이고 누구나가 의지하고 싶은 사람들 아니겠어요? 남유다는 이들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이들과 신나게 교제를 한 것이죠. 그런데 이제는 그들이 군대가 되어서 무자비한 심판의 도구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끌고 투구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 와서 너를 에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즉 그들이 그들의 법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백성의 비극입니다. 그들이 좋아했던 것, 그들이 붙잡았던 그것이 결국 그들을 망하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심판을 받게 했다는 것이죠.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내가 사랑했고 내가 의지했던 것인데 그것이 도리어 비수가 되어서 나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세상에 하나님 외에 의지할 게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다 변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믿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돈 좋아하죠? 돈에 목숨을 겁니다. 돈에 대한 집착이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그런데 어느 순간 돈 때문에 인생이 망하는 사람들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돈 좋아하다가 돈에 의해서 인생이 망가지는 것이죠. 권력은 안 그렇습니까? 세상 권력 얼마나 갖고 싶습니까? 권력만 가지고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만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권력을 쟁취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면 그 권력 때문에 수치를 당하고 감옥에 가는 경우를 또 보게 된다는 거예요. 국회의원, 장관, 심지어 대통령까지 하신 분들인데 그들의 권력이 얼마나 막강했겠습니까? 그런데 결국 권력으로 인해서 인생이 허망해지고 비참해지는 모습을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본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들이 돈을 사랑하지 않았다면, 돈에 집착하지 않았다면, 또 권력의 자리에 오르지 않았다면, 권력을 의지하지 않았다면 그렇게 인생이 망가지고 죄인이 되고 수치를 당하며 감옥에 가는 일이 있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결국 돈 때문에 무너집니다. 권력을 붙잡으면 권력이 나를 무너뜨리고요, 쾌락을 추구하면 그 쾌락이 나를 파멸시킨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남유다의 모습이 이러하다는 겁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의지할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벨론을 섬기는 거예요. 바벨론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 나라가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고 굳게 믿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나라한테 온갖 좋은 것을 다 갖다 바치는 겁니다. 하나님 주신 그 은혜를, 하나님 주신 그 물질을 다 바벨론과 우상 앞에 갖다 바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그 은 장식을 가지고 우상 앞에 차려놓고 심지어 하나님 주신 그 자녀까지도 우상 앞에 불태워 죽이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영적인 음행의 실체였다는 거예요. 그러다 결국 심판을 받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겉으로는 화려해 보입니다. 바벨론을 사랑하고 또 바벨론을 의지하는 것 굉장히 안전할 것 같죠. 풍족할 것 같습니다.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이 사랑했던 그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세우신다는 거예요. 그 바벨론이 칼을 들고 와서 예루살렘을 짓밟습니다. 우리 본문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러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장면입니까? 고대 근동에서 코와 귀를 자르는 형벌은 간음한 여인에게 주어지는 형벌이에요. 다시는 얼굴을 들고 다니지 못하게 만드는 수치의 형벌이라는 것이죠. 지금 예루살렘이 그런 형벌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사랑했기에 결국 음행한 여인처럼 수치와 모욕을 당하고 있는 것이죠. 남유다가 그토록 사랑했던 그것이 도리어 자신들을 부끄럽게 만들고 그들이 붙잡았던 것이 결국 자신들을 죽이는 칼이 되어 돌아와 버린 것이죠. 결국 자신들이 사랑했던 것에 멸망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의지하고 사랑할 대상은 세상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만이 변치 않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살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것에 마음 빼앗겼다가 결국 세상 것에 무너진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 것은 처음에는 다 달콤해 보이죠. 그러나 그 끝은 언제나 허망합니다. 세상은 자신들의 이익에 맞지 않으면 냉정하게 뒤돌아섭니다. 오늘의 친구가 내일은 얼마든지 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세상에는요, 영원한 친구가 없어요. 세상은 변합니다. 친구도 변해요. 돈도 권력도 명예도 내 마음을 채워줄 수 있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 다 나를 배신한다는 겁니다. 오늘은 내 곁에서 나를 도와주는 것 같지만 내일은 얼마든지 내게 등을 돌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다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상황이 변해도, 우리의 마음이 변해도, 세상이 변해도 하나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을 결코 거두지 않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잘할 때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때론 실수하고 실패하고 넘어졌을 때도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고 사랑하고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분만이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그분만이 나의 요새가 되어주시고 영원한 친구가 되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내가 사랑했던 그것이 결국 너를 심판할 것이다. 여러분, 세상이 주는 달콤함이 결국은 독이라는 것을 철저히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사랑하지 마시고 세상에 미련 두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고 붙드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에스겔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무엇을 사랑하고 무엇을 의지해야 하는지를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 나라를 더 사랑하다가 결국 그 사랑했던 자들에게 멸망을 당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보다 돈과 권력과 세상을 더 사랑하면 그것들에 의해서 망할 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며 하나님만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은 변하고 세상은 변하지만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님께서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살리시며 나의 영원한 친구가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세상 모든 것 끊어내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는 성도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